그런 게 아니라니까? 자기가 그냥 나와. 나도 아- 안,
아, 깜짝이야!
네?
어, 그래.
그지?
나도 이렇게 인사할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러면 이, 이 얼굴은 그냥 가- 나가도
안녕하세요.
어, 이건 괜찮아.
되지? 오케이, 오케이. 자, 오늘 틱톡 젤.
근데 언제까지, 언제까지 가려야 되는 거야?
아, 이제 그만 가래. 이제 모자이크 해줄게.
아, 음.
어, 이제 모자이크. 자, 오늘 <laughs> 틱톡 젤리 먹방을 할 거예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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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아무거나, 아무거나.
자, 일단 뜯을게.
응?
난 사과 먹을래. 이렇게.
아, 다 먹는 거야, 우리 한 개씩?
어.
어. 야, 세 개씩밖에 안 준 거 아니야? 아, 네 개나 있네.
틱톡 젤리 왜 틱톡 젤리야? 응.
이제 이걸 알아가는 거야.
어?
이제 이걸 알아가는 거야. 왜 틱톡 젤리일까?
그걸 알아가는 거라고?
어, 이제 알아가.
아니, 아니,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돼.
왜?
이거 위에다 해야 돼. 왜냐면은, 아, 먹는 방법 모르네.
어. 아, 알아.
자, 어떤, 어떤 거 먼저
이거 그거잖아, 옛날에.
그래, 맞아.
먹을까?
사과.
그래, 사과.
왜 이렇게 하나씩 먹는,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 먹는 거 아니었어?
어, 하나하나, 어, 하나하나 하나 다 같이.
그럼 난 복숭아.
난 사과.
아이씨, 그럼 또 딸기 먹어. <laughs> 어떻게 먹는 거게?
여기를 따는 거 아니야?
아, 냄새 난다, 진짜.
아, 진짜 아니야. 너 아까 안다 그랬잖아, 김민수.
몰라, 몰라. 아니, 그러니까 틱톡 젤리, 틱톡 젤리 이걸 안다고.
아니, 이렇게 먹는 거야, 이렇게.
어, 맞아.
먹어봐.
근데 이게 잘해야 돼. 너무 잘못하면은 이렇게 터지거든.
어, 해봐.
이렇게 터지도록 해야 돼.
너 한 명 성공해봐.
안 되는데?
아니, 더 세게 해야지.
사슴벌레.
해봐, 해봐. 그냥 꾹. <laughs> 아니, 뭐, 여기다. 진짜 깊숙이 해봐.
음!
어.
나와?
음.
그리고 이렇게 해서 그렇게 먹는 게 아니라, 아니, 그렇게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먹어야 되는 거야, 민수야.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음.
응.
음.
음.
왜 방귀 껴?
약간 마시멜로 구워 먹기도 우리 하면 안 돼?
응.
도전해보는 거지.
해. 그때는 화장하고 와.
그래.
아, 오늘 하자는 얘긴데.
그럼 화장하고 와, 지금.
응? 자기가 그냥 나와. 나도 아- 안 나가.
아, 깜짝이야! 와, 이거 보여줘야 돼.
와!
야, 빨리 보여줘.
민서,
뭘 핥아요?
아, 제발.
민서 빨리 핥아.
나 진짜 깜짝 놀랐어.
휴지 좀. 아, 쏘리, 쏘리. 어, 갑자기 액체 괴물이 <laughs> 이렇게 나왔네.
너네 때문에 놀랐잖아. 어머!
왜 저래?
야,
아, 깜짝.
야.
얘들아.
젤리집, 젤리집 되겠는걸?
얘들아, 우리 다른 콘텐츠도 해보자.
그래.
여기도 떨어졌네?
근데 그럼 우리 세계과자 할인 좀 갔다 와야 돼.
어.
갔다 올래? 민서야, 걷고 싶다 그랬잖아.
어, 아니, 아니, 둘이 갔다. 와. 나 여기 있을게.
아니야, 함께 해야지.
먹방 젤리 끝. 와.
젤리.
젤리.
아니, 나 혼자 얼굴 취한 것 같아.